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화병입니다 스트레스 많이 받고 사세요 네. 잘난 교수님네 미술안에 있는대로 허세는 다 부리고 하는 일이라고는 널쥐저앉 자꾸 부려먹기밖에 더하냐고 너네 시아버지는 또 어떻고 시어머니 눈치 보느라고 나서서 널 부려먹지 않니 우주냄이야 어머니 피곤하시잖니 얼른 목욕물 보고 대추전 에와라네 응? 남편은 또 어떻니 고시 공부한답시고 책상 차고 앉아가지고 팔 남짓 돈 한푼 안 벌어오잖아. 그러니 가족은 돌볼 생각도 안 하고 맨날 어머니 눈치나 보지. 당신 오늘 어머니한테 뭐 잘못한 거 있어? 조만간 애부터 가지려고 해요. 에휴, 제처럼 결혼 하기 전에 배부터 불러봐라. 여기저기 망신 있지. 전 그런 거 꿈도 안 꿔봤어요. 혼자 임신이라뇨. 개념 없는 여자들이 있으니까 문제지. 넌? 오늘 낮에 어디 갔었니? 병원에요 일하기 싫어 생긴 꾀병이네 화병이래요 네가 화병? <웃음> <웃음> 내가 바로 화병이다 아 걸리려면 내가 걸렸지 네가왜 걸려? <웃음> <웃음> 화병은 내가 화병일 거다 아난 나기 없잖니 제가 화병일 겁니다 공부하느라 스트레스 얼마나 받는지 당신도 알잖아 허건날 집에서 그냥 밥만 먹고 자면 퍼자는 집귀신 아니냐 그런 애가 뭔 화병이야 화병 <laughs> 참 답답하십니다. 심각한 상태인데도 전혀 치료할 노력을 안 하고 계시니 어떻게 해요? 화병 나게한 사람은 본인이 잘 알고 계시죠. 그 사람한테 가서 불만을 토로하세요. 좋다 나쁘다 말씀을 하세요. 대들어도 좋고 화내도 좋고 뭐 다른 분풀이를 하셔도 좋습니다. 아이, 널 시어머니한테 할 말하는 게 그렇게도 어렵니? 저승사자보다 더 무서운 게 우리 시어머니야. 아유, 문제다 문제야. 어머니가 주문하신 책이나 줘. 응. 음. 어. 아. 아. 야, 나 이제 갈게. 어? 아니야, 차 한잔하고 가. 아, 아 너희 시어머니한테 걸리면 어떡하려고. 나 싫어하잖아. 늦게 오신댔어. 오늘 교수들하고 식사하신다고 했거든. 아, 그 okay. 네 시어머니, 방 구경 좀 할까? 어머, 이런 것도 있었니? 응? 어머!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안 돼. 알면 큰일 나. 아우야!

나 쥐가 먹었나 그래? 아아내김 교수 <laughs> 나 지금 가고 있는 중이에요 예예나 아. 웃겨 죽는 줄 알았어 이거 이거 없어졌다고 헤매고 찾고 난리가 났더라고 <laughs> 너 이렇게 웃는 거 정말 오래간만에 본다 내가 내 친김에 재밌는 거 하나 가르쳐 줄까 돼지여서 내 시어머니 받아봐. 네가 대문 열고 나가서 도둑 맞은 게 틀림없어. 아이고, 돈은 10원도 못 벌면서 도둑이나 맞아? 내가 속이 쓰리니, 동태 사다 끓여라. 대지하사라고 부르는 거 알면 기절할 거야. 야, 좀풀리는것 같지 않니? 너 목걸이는 어디다 뒀어? 내방 옷장에. 귀에 봐서 갖다 둬야지. 숨겨놔. 좀더 골탕을 먹여주는 거야. 기리자식 검사 반영받았다고 전화 왔더라고. 나보다 8년 어린 놈이 벌써 검사되고. 당신도 언젠간 될 거야. 나보고 평생 고시 공부하라는 소리야? 왜 나한테 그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아무 말도 안 하긴. 그럼 내가 귀신형이야기했어 지금? 나 나갈게. 불 끄고 자. 야, 핸드폰에 남편 이름 뭐라고 입력할게. 뭐라고? 닥대가리닭대가리 <laughs> 아니 너는 어떻게 한번 나갔다 하면 한번차사냐 어? 얼른 쓰다 긴다. 누전너라면면더 훔뱅이냐. 그냥. 으쌰. 누보를 맘에 든든 그래. 응? 아, 이게 무슨 냄새야? 너대 누구를 든해? 누구를 든해? 누구를 든해? 누구를 든해? 누구 얘가 지금 생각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어? 아니 네 남편 지금 고시 공부하는 줄 알면서 둘째를 가져입 다물고 있어. 경필할 땐 절대 말하지 말고. 네. 야 임신이라니? 축하한다. 감사합니다. <laughs> <응? 웃음> 먹고 싶은 거다 말해. 다 사주마. <laughs> 고등학교 때 오징어 순대를 좋아했는데 만들기가 좀 까다롭잖아요. 어. 아, 아 또... 얘가 오징어 순대 먹고 싶대잖아. 내일 만들어. 예. 아줌마, 응? 이게 제가 데려갈까요? 알아서 응. 알았어. 너 난데없이 왜 걔를 가져가려고 그래? 답답해서 그래. 말벗이라도 좀 할게. 좀 데리고 있다가 기분 좋아지면 엄마 갖다 드리지 뭐. 들키면 죽으니까 쉿 해야 돼. 를 당하게 하고 아이고 아이고 내가 참 민망해서 나 개털에 열려있는 거 알면서 그 더러운 걸 데리고 와 개털 때문에 내집 놔주고 딴집 가서 잠을 자다니 이 집안에 개털 하나라도 있으면 안돼 깨끗이 청소해 놔 엄마 심심하니까 얘랑 친구도 하고 말도 하고 그래 너나 잘 살아 나 걱정하지 말고 여보세요. <웃음> 안녕하셨어요. <웃음> 아이고, 사돈 같은 소리 하시네요. 며느리가 도둑인데 말입니다. 아이고, 참. 어머니, 그건. 내 하도 답답해서. 직접 치울려 왔다가 옥상에 목걸이 숨긴 거 보고 아주 기절하는 줄 알았다. 그동안 얼마나 훔쳐냈니? 뭐, 아... 아니요, 어머니. 그, 훔친 거 아니에요. 목걸이는 저 화병 때문에 너무 답답해서. <laughs> 도둑질에 거짓말해너 나가라. 사돈, 아유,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제가 가난해서 얘가 욕심이 과했나 봅니다. 왜이어나 아는 척단 말이야. 얼른 비로진 수가 아, 어. 어. 좀 왔더니 아이는. <laughs> 형님 괜찮으세요? 아니 임신이 웬 미리 말을 했어야지. 아 그래야 조심을 했을 거 아니냐. 나한테는 말을 했어야지. 얘가 이렇게 답답한 애다. 터진 입으로 왜 말을 못해. What? 뭐? 어머니. 남편한테 말을 못하면 나한테라도 말을 했어야지. 어머니가 말하지 말라고 시키셨잖아요. 엉뚱한 사람한테 뒤집어 씌우네. 아, 니가 도둑질 한걸 이런 식으로 모면하려는가 본데. 나한테는 어림없다. 도둑질은 도둑질이고 유산은 유산이야. 나가요. 뭐? 야아 유산한 게 무슨 유세냐? 어이상해. 큰 소리야, 큰 소리. 나가는 말이야. 오래 오 같이 나가세요. 형님이 정신이 없으신가. 아, 아 나. 아빠, 놀아라니까. 아저. 네. 이게 무슨 짓이야? 그릇이 잘 깨지네요. 너 유산한 게 무슨 유세냐? 일주일째 입 튀어나와 뭐 하는 짓이야? 제가 원래 입이 좀 튀어나왔잖아요. 교정을 좀 해야 되는 건데. 이제부터 생활비 다못 준다 절반만 줄 테니까 그걸로 살아. 아 뒤로 빼돌리도 충분히 살았으니 밥만 가지고도 살수 있겠지? 네. 엠이야, 아 이게 뭐냐? 너너밥안 차리고 뭐 했니? 장볼 돈이 없어서요. 뭐? 뭐? 어머님께서 생활비 반밖에 안 주시잖아요. 우준이 학원비 내고 쌀 사기도 바빠요. 너 빼돌린 돈 있잖아? 없어요. 저넘치지 않았으니까요. 시어머니한테 소리 지르고 말대꾸다고 말이야. 많이 발전했어, 응? 도둑놈명 쓰고, 애 일구 시집에 정은 다 떨어진 마당이야. 더 이상 이럴 것좀 없다고 생각하니까 무서운 거 없더라. 야, 내작업지에 커피 좀 타와. 설탕하고 프림하고 정확히 맞춰서. 이게 뭐냐? 전 커피를 못 하니까 훌륭하신 어머님 입맛대로 타드시라는 어. 건데요. 아무리 가정교육을 못받아서 그렇지 위아래도 몰라봐. 좋았습니다어 얘가 지금 뭘한줄 아니? 날 보고 타먹으라고 이걸 갖다 놨다. 어? 낮엔 점심밥도 안 차려주고 말이야. 왜 이래? 왜 자꾸 뻣뻣하게 울어? 가정교육을 못 받았거든. 얘얘 말하는 것좀 보게. 어? 이리 와. 제정신이야? 왜 그래? 그것도 어머니한테. 참느라고 합병이 생긴 거니까 스트레스를 풀어야지. 날 봐. 나도 힘들었어. 머리 터질 것 같다. 그럼 고시 포기해. 그럼 다시는 못올 인간답게 사는 거. 아니 이큰 집에서 서방 멀쩡하고 과분한 시어른하고 함께 사는데 네가 뭐가 인간답지가 못해? 이 집에서 인간답게 사는 사람은 어머니 하나예요. 이답지 못해? 어머니가 닫으면 나도 닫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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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머니. 어머니. 아 꾀병이세요. 아, 아, 아. 패륜이다패륜이야 어서 빌지 못해? 사과 못해요. 강이 좀 줘줘. 응? 뭐래 나2차 시험 보는 날이잖아. 이번 한 번만, 딱한 번만 남편을 위해서 한 번만 빌어줘. 2차 시험 끝나면 당신 하사들도 내가 다 할게. 알게. Okay. 아, 아, 잘못했습니다. 아 잘못했으면 무릎을 꿇고 빌어야지. 잘못했습니다. <laughs> 아이고, 아네 시어미가 그렇게 만만한 사람이냐? 아 내가 자존심에 벨도 없는 거 천한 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되지. 음. 물이 안 나오잖아. 아전금도왜 끊기고? 수도요금, 전기요금 다안 냈거든요. <laughs> 뭐 뭐야? 저희 어머니께선는고하고고정정육을을이이으으신이이서얼 얼른 씻어야 하거든요. 아, of 다가 수도세를 못 냈어, 얘? 예? 돈이 없어서요. 아, 그게 얼마라고 돈이 없어, 얘? 예? 저희 어머니께서 f 생활비를 안 주시거든요. 아무리 그래도 수도세는 내야지. 아, 자집집에수수세세못못다다면다웃어 t 리지아 <laughs> i 저저 저, a 저그 저, t l 그, 그게 i t of a l i t t l 래 돼지 여사 마음대로거든요. 아, 아니 그라 어? 이 아씨 여사가 바로. <laughs> 아, 아, 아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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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나, 나 그냥 팔렸다. 경필이, 네 식구들 데리고 다 나가. 그 대신 돈은 한 푼도 안 주더니 그렇게 하라라 대체 어떻게 길러 어머니 나가라고 하냐고? 돈안벌 없는 우리가 어디로 나가냐고? 나가, 나가면 되지. 어디 가면 먹고 살거 없겠냐고. 나 고시공부하는 거 몰라? 고시 포기해. 칠 년이나 했으면 됐어. 네가 몰라? 되지도 않고 고시공부한답시고 자자씨 눈치만 먹여주는 짓에 무슨 큰 소리야? 뭐야? 너. 뭐? 당신이내 인생 망쳤어. 임신한 것 때문에 억지로 결혼하고 내 인생 망쳤다고. 내 인생은 지금 너야. 아! 아줌마 여기 소주 한병더 주세요. 아아 아이 응야 뭐야? 아, 응? 아 일어나 뭐야? 니까뭐 뭐. 일어나 뭐야? 니까요아뭐 어? <놀람> 아, 뭐 무슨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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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여사. 아아아야 뭐야? 뭐야? 너? 너? 어. 너? 아니 아뭐 돼지여사 야뭐 마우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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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다 뭐야? 퀴즈. 우리가 왜 시어머니와 며느리 사이로 만났을까요? <laughs> 왼수왜 <왼손은 웃음> 나무 자리에서 만나 웬수. 끼만 붙어보자 고 술 드시고 시부모님께 그렇게까지 하셨던 건좀 지나치셨네요 전 지금 눈에 보이는 거 없습니다 이혼 얘기는 남편께서 꺼내셨는데 부인께서 소송을 제기하셨습니다 절 이지경으로 만든 이 남자와 시어머니란 여자가 용서가 되지 않습니다 남편께서 이혼을 반대하는 이유라도 있습니까? 지금 제 상황에 이혼이 가능하긴 합니까? 이번 이차는 떨어졌지만 적어도 내년에는 꼭될수 있다는 확신이 듭니다 그런 중요한 때 이혼이라뇨 시어머니께서는 두분 이혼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혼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파출부가 필요하니까. 제발 좀 낳쳐. 당신이 낳쳐. 자, 자, 진정들 좀 하세요. 위자료는 전혀 받지 못하고 이혼 판결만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도 이혼하시겠습니까? 네. 하루를 살아도 마음 편하고 떳떳하게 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4주 후에 뵙겠습니다. 오늘 이상이